가장 강력한 포켓몬 탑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. 아르세우스 타입 노말 플레이트에 따라 모든 타입으로 변화 가능. 특성 멀티타입 타입을 변화시키는 능력. 총 종족값 칠백이십 포켓몬 중 최고 수준. 아르세우스는 포켓몬 세계의 창조신으로 포켓몬 유니버스의 시작을 만든 존재로 묘사됩니다. 모든 타입으로 변화할 수 있는 능력과 균형 잡힌 스탯 덕분에 배틀에서도 유연하게 활용 가능합니다. 이. 무한다이노 타입 독드래곤 특성 Pressure 총 종족값 육백구십. 무한다이노는 가라르 지방의 전설 포켓몬으로 그 거대한 모습 이터널 폼은 스토리에서 압도적인 위용을 자랑합니다. 독드래곤 타입 조합과 높은 특수 공격력을 가지고 있으며 독특한 기술인 다이나맥스포로 다이나맥스 포켓몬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. 삼. 메가 레쿠쟈 타입 드래곤 비행 특성 델타 스트림 비행 타입의 약점을 약화시키는 특성. 총 종족값 칠백팔십 메가 진화 포켓몬 중 최고 수준. 메가 레쿠쟈는 메가 진화를 통해 엄청난 힘을 발휘하며 종족값 칠백팔십이라는 경이로운 능력치를 자랑합니다. 특성 덕분에 비행 타입의 약점을 줄이고 강력한 기술